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 그가 십자가에서 처형을 받으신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죄로 인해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할 인류의 죄값을 치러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수난은 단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전에 그는 온몸의 살이 찢어지고 핏줄이 터지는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또한 그는 대제사장들과 공회 앞에 서실 때부터 빌라도의 법정을 거쳐 십자가에 달리시는 순간까지 온갖 모욕과 조롱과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에게 내려질 최종 판결과는 무관하게 진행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그를 사람들은 왜 그렇게 모욕하고 조롱하고 학대한 것일까요? 그들이 다른 사람들과 달리 특별히 악한 사람들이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저주 아래 있는 인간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을 뿐입니다. 이 세상은 저주 아래 갇혀 있습니다. 그 안에 살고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원수로 여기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원수로 여기니 자연스럽게 그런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저주 아래 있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을 상대하여 싸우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징이 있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 응징은 사람이 이 땅에 사는 동안 받을 수도 있고 마지막 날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하나님의 응징이 진행되면 상황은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수는 내 것이라 말씀하신 대로 그때에는 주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던 자들이 반대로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주님이 조롱을 당하고 뺨을 맞는 등 온갖 고난을 당하신 것이 바로 그런 악행에 대하여 우리가 받아야 할 응징을 대신 받아주신 것이라는 점입니다. 주님은 그런 고난을 통해 모든 인간이 저주에 사로잡힌 상태에 있음을 폭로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런 인간의 악행에 대한 응징을 대신 받아주심으로써 우리에게 회개하고 돌이키고 변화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속죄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저주로부터 끊어내시려고 이러한 고난을 받으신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우리 자신도 저주의 행위를 멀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저주가 없게 해야 하고 내일도 저주가 없게 해야 하고 마지막 날에도 저주가 없게 해야 합니다. 저주 아래에서 익숙해진 과거 삶의 방식을 돌이키고 주님께 자신의 삶을 헌신해야 합니다. 십자가 공로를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저주 아래에서 교회와 싸우고 복음을 반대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대신 응징을 받으신 주님을 또다시 조롱하고 모욕하고 학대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겸손하게 교회를 사랑하고 힘을 다해 주님께 헌신합시다. 주님이 베푸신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고 있다는 사실과 우리가 이미 돌이킨 자라는 사실을 증거합시다. 육신의 병이 있든 환경의 어려움이 있든 그로 인해 낙심하지 말고 나는 저주에서 해방된 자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다 하고 고백합시다. 주님이 우리의 저주를 담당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냅시다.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겸손하게 교회의 일에 헌신합시다.